안녕하세요. 책 읽는 인천 진행을 맡은 홍현주입니다. 여러분, 인천이 이천십오 유네스코 선정 세계 책의 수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세계 책의 수도란 유네스코가 이천일 년부터 매년 세계 책과 저작권의 날을 기념해 선정한 기념도시를 말하는데요. 이를 맞아 앞으로 민트티비 책 읽는 인천에서는 매회 한 권의 책을 선정해 함께 내용을 짚어보고 읽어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회로 소개해드릴 책은요, 영원한 청년 작가죠. 박범신 작가의 이 책, 최근작 소금인데요. 음, 오늘 이 책에 관해 도서관계자 이지은 씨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 씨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책을 보니까요, 무슨 내용인지 먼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표지를 보니까 뭐 꽃을 든 한 명의 남자가 있는 걸 보니까 로맨스 소설인 것 같기도 하고요. 먼저 줄거리를 간단하게 소개해 줄 수 있으신가요?
네, 일단 저희 박범신 선생님의 소금은 어, 아버지 선명우, 그리고 그의 딸 시우, 그리고 시우와 사랑에 빠지게 되는 박시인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음, 네.
어, 막내딸 시우의 스무 번째 생일날 아버지가 갑자기 사라지게 되고, 그리고 그 시우는 이제 아버지를 찾아 딴- 떠나는 여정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거기서 박시인도 함께 동참하게 됩니다. 이야기는 시우의 아버지 선명우와 그리고 또 선명우의 아버지 이야기, 그리고 박시인의 아버지 이야기, 이렇게 여러 아버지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고요. 어, 청춘과 꿈을 잃어버린 채 가족을 희생, 가족을 위해 희생해야만 했던 그런 아버지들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요약을 해보자면은 우리 시대 아버지들의 이야기 이렇게 생각을 해도 괜찮겠죠?
네, 맞습니다.
근데 보통 저희가 부모님에 관한 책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굉장히 그 애끓는 부정, 모정 이런 걸 생각하면서 희생하는 모습이 많이 나타나잖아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 책에서는 시우의 아버지 선명우가 가출해서 가족을 떠난 뒤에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모습이라고, 그 점에서 약간 색다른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단 아버지가 과연 꿈과 청춘이 있는 그런 사람이었나라는 일단 의문이 첫 번째로 들고요.
음.
그런데 선명우도 사실은 우리의 아버지와 평범한 아버지와 네, 다름이 없었는데요.
네.
어, 직장에서 오래 버티는 일만이 자식을 먹여 살리는 그런 가장 좋은 아버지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이 어느 사건으로 인해서 가족을 떠나게 되고 그리고 나서는 돌아오지 않는 아버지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끝내 화해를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기존의 희생적인 이미지의 아버지와는 다른 어, 인물을 그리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주체적인 아버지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점이 저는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우리들의 아버지도 어떤 하나의 인간이다, 한 명의 인간이다, 이런 말을 책에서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요.
네네.
그러면은 이 책의 제목이 소금인데, 소금과 책의 내용은 어떤 관련이 있나요?
네. 일단 작가님이 여러 인터뷰를 통해서 그 소금의 어, 이유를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네.
일단 소금은 생명을 살리기도 하는 소금이기도 하고 또 몸에서 빠져나가면 사람을 죽일 수도 있는 그런 소금이기도 하고, 네, 그리고 또 소금이 달고 짜고 시고 맵고 쓴 그런 인생의 모든 맛을 담고 있는 그런 은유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또 작가님은 이 작가의 말에서 소금과 같이 사람을 살리고 싶은 그런 작품을 쓰고 싶었, 싶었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점이 굉장히 좀 주목할 만한 점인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소금 하면은 짠맛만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짠맛, 단맛, 신맛, 쓴맛, 모든 맛을 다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은 한 인터뷰에서 박범신 작가가 이 소설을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이 읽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독자 대상을 말씀하셨더라고요. 그 의도가 젊은이들이 이 책을 읽고 어떤 점을 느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실까요?
네, 일단 박범신 선생님은 우리 사회가 압축 성장을 하면서 아버지들이 앞만 보면서 달려왔기 때문에 어, 가정에서 뭐 잘 못한 점들도 많지만 사실 그런 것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안락함과 경제적으로 누리는 것들이 있었지 않았느냐.
네.
근데 젊은 층들이 원망하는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아지면서 사실 젊은 세대들이 좀 알아줬으면 좋겠다.
네. 네.
그리고 그렇게 다 같이 힘들어진 상황에 대해서 같이 짊어지고 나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의도에서 젊은 층들을 어, 읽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책을 정리할 시간인 것 같은데요, 벌써. 지은 씨가 생각하기에 책에서 가장 인상 깊은 구절이 어느 구절인지 궁금합니다.
네, 아버지를 잃어버린 시우가 어, 찾아 헤매면서 한마디를 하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네.
만약 아버지가 살아계시다면, 그래서 만나게 된다면 이 말만은 하고 싶어요. 아버지가 아버지이기 이전에 선명우 씨로서 그냥 사람이었다는 거. 너무 늦게 알아차려 죄송하다고요. 이 책을 읽고 난 후에 제 마음도 딱 이런 마음이었습니다.
음,
아버지이기 전에 한 사람으로서 제가 아버지를 바라본 적이 있었는지 그런 것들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음. 아, 굉장히 공감이 가네요. 제가 가장 감명 깊게 읽은 부분도 약간 비슷한 부분인데요. 그 선명호의 우의 자식들 세 자매가 나누는 대화에서 그 언니한테 시우가 언니는 엄마 아빠가 누구라고 생각해?
네.
이러니까 언니가 그게 무슨 소리야? 엄마 아빠는 엄마 아빠지. 이러니까 시우가 아니야. 엄마 아빠는 선명우 김애란이야.
음,
이러면서 한 사람의 어떤 인격체로 바라보는 게 이 책의 주제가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음, 마지막으로 이 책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한 문장으로 이 책을 정의해 보자면 아버지라는 말을 지우고 보이는 한 사람에 대한 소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 네, 그렇군요. 저도 이 책을 읽고 딱 집에 돌아가서 퇴근하신 아버지를 만났는데 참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책을 읽기 전과 이 후와. 독자들이 그래서 이 책을 읽고 그런 작가의 의도를 잘 파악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인천 시립극단이 오는 오월 구일에서 십일일까지 이 책 소금을 뮤지컬로 재구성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린다고 하니까요. 책의 내용을 더 생동감 있게 만나보고 싶은 분들은 그 뮤지컬 참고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민트티비에서는 이 책 읽는 인천 프로그램 시작을 기념해서 몇 가지 이벤트를 진행하는데요. 저희 페이스북에 이 책의 소감이나 저희 방송 소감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세 분께 이 책을 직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덧 책 읽는 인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함께해 주신 지은 씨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한 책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